그 광대가 이제 너무 큰 게 스트레스잖아요. 그래서 수술을 받으러 왔잖아요. 그러면 이제 내 입장에서는 최대한으로 다 줄여주고 싶죠. 그렇게 수술하신 분들이 저한테 재수술 상담 오실 때는 광대가 수술했는데 그대로예요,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. 오늘은 그 윤곽 수술하는 병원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좀 윤곽 수술 잘하는 병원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윤곽 수술로 만들 수 있는 그 한계치는 누구나 다 있거든요. 서전이 안전에 중심을 둘 거냐, 아니면 미용적으로 결과에 중심을 줄 거냐, 요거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긴 한 것 같아요, 병원마다. 그러니까 안전에 중심을 준다, 이거는 사실 유합이거든요. 유합, 뼈끼리 붙인다. 사실 뼈끼리 붙이려면 뼈가 이동량이 사실 좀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. 그 광대가 이제 너무 큰 게 스트레스잖아요. 그래서 수술을 받으러 왔잖아요. 그러면 이제 내 입장에서는 최대한으로 다 줄여주고 싶죠. 근데 막 유합이 안 될 정도로 해서 줄일 것이냐, 유합을 생각하면서 안전하게 줄일 것이냐. 그러니까 예를 들어보면 요즘에는 광대가 어느 정도 조금 있는 얼굴이 또 예쁘다고 하는 느끼는 사람들도 많잖아요. 그러니까 광대 골격은 유지를 하면서 너무 크지는 않게 뭐 이런 느낌으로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, 아예 그냥 그런 거 상관없으니까 줄일 수 있는 만큼 최대로 줄여달라, 이런 분들도 있고, 그 객관적으로 그 미의 기준이 어느 정도 다르기 때문에 수술한 사람이 생각하는 예쁜 얼굴형이랑 수술 받는 사람이 생각하는 그 예쁜 얼굴형이랑 어느 정도 좀 맞는 그런 병원에서 수술하시는 게 만족도도 높고 결과도 좋고. 그러니까 잘한다는 것 자체는 결과가 좋다는 거고, 결과가 좋다는 것 자체는 내가 생각한 대로 결과물이 나왔다는 얘기잖아요. 크게 두 가지 종류예요. 쉽게 말해서 뭔가 수술적인 문제가 생긴 거죠. 그래서 수술 받는 경우가 있고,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만족도가 떨어지는, 안전하게 광대를 줄이고, 그렇게 수술하신 분들이 저한테 재수술 상담 오실 때는 광대가 수술했는데 그대로예요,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. 근데 CT를 보면 수술 전보다는 당연히 좋아졌겠지만 이제 이 친구가 원하는 만족도가 조금 떨어지는 케이스죠. 턱 같은 경우는 그 비대칭 맞추려고 오시는 분들 꽤 있고요. 이렇게 얼굴이 완전 대칭인 사람은 사실 거의 없잖아요. 근데 이제 육안으로 봤을 때도 뭔가 비대칭이 심하신 분들은 윤곽 수술하기 전에 페이스 가이드를 통해서 좀 절골량을 확실하게 좀 한 번 더 컨펌을 하는 편이에요. 일단 기본적으로 비대칭인 경우에는 무조건 사용하는 편이에요. 절골을 할 때 조금 더 정확하게 좌우 대칭이나 차이가 나는 부분이 어느 정도인지, 그러니까 윤곽은 말 그대로 깎는 수술이잖아요. 이쪽을 덜 깎고 이쪽을 더 깎고, 그러니까 신경선 높이 맞춰서 최대한 이 사람이 대칭으로 갈 수 있는 뭔가 뼈를 자르는 그 가이드를 만들어서 그걸 토대로 절골량을 정하는 거죠. 비대칭이 있는 경우는 조금 더 완벽하게.
수술을 하고 싶으니까 이제 그런 걸 하는 거죠. 확실하게 절골량도 알려주고 수술하면 이 정도까지는 대칭이 맞춰질 수 있다, 근데 이거 이상은 힘들다 알려주고 수술하면 확실히 환자분들도 만족도도 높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만 결과물에 대한 미의 기준은 내가 생각하는 예쁜 턱은 확실히 있거든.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어느 정도 제한이 있고, 아까도 얘기했지만 예쁘게 생각하는 턱의 모양 이런 거는 좀 확실하게 좀 정립을 하고, 그거가 맞냐 안 맞냐를 상담 와서 얘기를 충분히 나눈 뒤에 그 다음에 결정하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윤곽을 좀 잘하는 병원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린 얘기 토대로 잘하는 병원, 나랑 제일 잘 맞는 병원 이런 걸 좀 찾아서 윤곽수술 고민이신 분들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